안녕, 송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입체도형의 부피와 겉넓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우선 부피 같은 경우 요거 이제 초등학생 때 다 배웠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복습 차원에서 한번 보고 가자. 자, 기둥은 말이지, 기둥. 기본적으로 기둥은 부피를 구하는 방법은 밑면적 곱하기 높이다. 그죠? 자, 기둥은, 기둥은 부피를 구하는 방법이, 부피 얘기입니다. 부피. 밑면적 곱하기 높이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각기둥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각기둥. 각기둥 같은 경우에 지금 대표적인 예로 사각기둥이 나와있죠? 자, 그러면 밑면적, 밑면적의 넓이가 가로 곱하기 세로에서 A 곱하기 B죠? 그 다음 높이가 C로 잡혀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높이 C를 곱해줘서 결국 각기둥의 부피 S는, 부피는 대부분 아, S란다. 부피는 V를 많이 씁니다. 자, 부피 V는 어땠다? 아, 밑면적 곱하기 높이 에이비씨다. 그 다음 원기둥은 어때요? 원기둥은 이랬든 저랬든 간에 어쨌든 간에 기둥이거든? 기둥은 기본적으로 밑면적 곱하기 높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반지름이 R짜리인 원이 밑면적이니까 밑면의 넓이가 파이 R 제곱이 되겠죠. 파이 R 제곱 인 상태에서 높이는 지금 H라고 주어졌네요. 높이를 곱해서 부피가 결정되겠다. 별로 어렵지 않죠? 자, 기둥은 기본적으로 밑면적 곱하기 높이, 밑면적 곱하기 높이. 자, 그 다음 뿔. 뿔은 기둥의 이제 부피는 밑면적 곱하기 높이라고 했고, 뿔의 부피는 기본적으로 이제 밑면적 곱하기 높이까지는 똑같습니다. 근데 뿔은 삼분의 일이 붙어요. 아, 왠지 증명은 안 합니다. 증명 안 하고 이제 관찰을 하는데, 관찰을 하는데, 자, 밑면적이랑 높이가 똑같은, 밑면적이랑 높이가 똑같은, 근데 하나는 기둥이고 하나는 뿔이야. 그래서 뿔에다가 물을 채워가지고 기둥에다가 물을 옮겨보니까 뿔로 물을 세 번을 담아줘야 각 기둥이 다 차더라 이거야.
됐나요? 어, 어떤 수학적인 증명 과정이 아니라 그냥 관찰 결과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다가 물을 가득 채워서 기둥에다가 세 번을 갖다 부어야 꽉 차더라 이거야, 기둥이. 그러니까 어, 뿔은 기둥의 삼분의 일이다 이거지, 부피가. 그쵸? 그럼 관찰의 결과 삼분의 일을 곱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물론 이제 마찬가지로 여기도 각기둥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 어, 각기둥이란다. 지금 우리 뿔하는 거죠? 각뿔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원뿔이 있겠죠. 그래서 쉬워요. 엄청 쉬워. 각뿔의 부피는 어쨌다고? 각뿔의 부피는 그냥 여기 가로, 세로, A, B니까 저기 이제 사각뿔이죠? 직사각뿔. A 곱하기 B 곱하기 높이가 아까 예를 들었던 기둥이랑 똑같은 거야. 이렇게 해서 여기 높이가 C만큼이다. 근데 뿔일 때는 삼분의 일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쉽죠? 자, 기둥이랑 부피가 똑같은데 뭐가 다르다? 삼분의 일이 달라붙는다. 원뿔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뿔도. 아까 했던 것처럼 밑면적이 반지름이 R인 원이니까 파이 R 제곱이 될 것이고, 높이를 아까랑 똑같은 H라고 한다면 밑면적 곱하기 높이까지는 똑같은데 뿔이라 하면 그 앞에 삼분의 일이 붙는다 이거야. 별거 아니죠? 밑면적 곱하기 높이에다가 뿔일 때는 삼분의 일을 곱해준다. 아, 뿔의 부피가 끝났습니다. 그 다음 구의 부피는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알 삼승, 삼분의 사 파이 알 삼승입니다. 얘도 어떤 수학적 증명이 아니라 관찰 결과로 나오는 얘기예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clears throat> 이놈을 크기가 딱 맞는 크기가 딱 맞는 어, 사각 기둥에다가, 원기둥에다가 이놈을 이렇게 넣는 거야. 넣으면 이제 빠져나오는 물이 있겠지. 그 양만큼이 지금 현재 아, 이놈의 부피가 되는 건데, 거기 관찰을 해보니까 이런 관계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어, 증명은 별로 신경 쓰지 말고 공식을 암기를 해서 계산을 하는데 활용하는 것을 더 중점적으로 합시다. 자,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알 삼승이다. 됐죠? 그 다음 이번에 겉넓이 갑니다. 겉넓이는 더 쉬워. <laughs> 완전 쉬워요. 자, 겉넓이는 어떻게 된다? 겉넓이는 공기에 닿는 모든 부분의 면적을 잰다. 요거로 놓고 보면 이제 전개도로 놓고 봤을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펼쳐지겠지. 이렇게 이렇게 뭐 펼쳐질 텐데, 아, 전개도까지 신경 쓰지 말고, 전개도까지 가면은 풀이가 너무 많이 돌아갑니다. 그냥 눈으로 딱 봤을 때 공기에 접촉하는 모든 부분이라고 했으니까 육면체니까 여섯 군데의 면이 나오겠죠. 그 여섯 개의 넓이를 다 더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사각기둥에서는 밑면, 밑뚜껑, 밑뚜껑이 위아래 두 군데 있죠? 에이비짜리가 두 개 있습니다. 에이비가 위아래 두 개 있어요. 그 다음 왼쪽 뚜껑, 오른쪽 뚜껑 넓이 똑같겠죠, 당연히. 어, 넓이가 비씨인 게 두 개가 더 있어요. 그 다음 앞뚜껑, 뒷뚜껑 넓이 당연히 같겠죠? 앞뚜껑, 뒷뚜껑 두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사각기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겠죠. 공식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겉넓이에서는 뭐를 생각하는 게 좋다? 공기에 접촉하는 모든 부분의 넓이를 다 더해주면 된다. 됐죠? 자, 그다음 이제 원기둥 같은 경우, 원기둥은 말이지, 어, 똑같은 내용이 되겠죠? 펼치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전개도가 이렇게 되겠지? 얘네 넓이 다 더해주면 되는데, 이 옆넓이 말이야, 옆넓이. 옆에 곡면으로 돌아가는 이 옆넓이. 이 옆넓이가 지금 여기랑 똑같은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요놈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야 돼요. 우선은 겉넓이라고 했으니까 공기 접촉하는 모든 부분의 넓이. 여기랑 여기는 아주 쉽죠? 여기는 그냥 반지름 알짜리인 원이니까 파이 알제곱이 두 개잖아? 여기까지는 이제 쉽고, 요게 문제지, 요게. 요게. 자, 그럼 이놈 같은 경우는 어, 세로의 길이가 요걸 가지고 오면 높이가 여기가 지금 현재 에이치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에이치가 되는 거예요, 지금 길이가. 그래서 세로는 해결이 됐는데 가로의 길이가 어떻게 되니? 가로의 길이가 얘하고 얘하고 길이가 같아야죠. 이게 지금 합치되는 거잖아. 합체가 돼서 딱 맞아 떨어져야지 이게 지금 원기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밑뚜껑의 원의 둘레랑 옆면의 가로의 길이가 같아야 된다 이거야. 둘을 합체시킬 거니까. 요 옆면의 길이가 지금 옆면의 가로의 길이가 밑뚜껑의 원의 둘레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돼요? 옆면의 넓이는 이 파이 알의 높이를 곱한 거다. 이렇게.
이해됐죠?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자, 이게 원기둥의 겉넓이, 겉넓이다. 자, 공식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여기에 원의 둘레가 옆면의 가로의 길이랑 같다. 요거를 머릿속에 잘 기억을 해줘야 되겠죠? 뿔! 뿔의 겉넓이! 뿔의 겉넓이는 어떻게 돼요? 겉넓이. 뿔의 겉넓이는 이제 딱히 좀 공식으로 쓰긴 좀 그렇고 그냥 생각만 하고 가자. 밑뚜껑! 밑면적의 넓이에다가 얘 같은 경우는 사각뿔이니까 옆면이 네 개가 나올 거야. 물론 이제 오각뿔이면 다섯 개가 나올 것이고 칠각뿔이면 옆면이 일곱 개가 나오겠지. 그 삼각형들 싹 다 더해주면 된다 이거야. 그게 뿔의 겉넓이가 된다는 거죠. 겉넓이는 뭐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그냥 모든 면을 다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원뿔의 겉넓이를 보자. 원뿔의 겉넓이. 원뿔 전개도를 펼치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이렇게 이렇게 오징어처럼 생겼죠? 자, 이렇게 써요. 겉넓이 구하라 그러면 얘는 면이 달랑 두 개란 말이야. 곡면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옆면에다가 밑면이 딸랑 두 개 있죠. 그래서 옆면이랑 밑면 넓이를 다 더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놈은 말이지, 여기 반지름이 알이라고 하고, 그 다음 옆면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옆면 넓이는 기본적으로 이게 부채꼴이거든. 그쵸? 밑에 있는 밑면적 말고 말이야. 밑에 있는 밑면적 말고 위에 부채꼴이 나오죠. 이게 옆면입니다. 옆면. 그래서 원뿔의 경우는 말이야, 겉넓이가 옆면의 넓이에다가 여기 밑면의 넓이를 더해주면 된다 이거죠. 물론 이제 원기둥 말고 각뿔도 마찬가지입니다. 각뿔도. 아까 얘기했죠? 밑면적에다가 옆면, 옆넓이를 다 더한다. 그지? 똑같습니다. 뿔은 그냥 옆넓이에다가 밑넓이를 더해주면 끝납니다. 그리고 이 원뿔에 대한 내용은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하도록 할게요. 구는 겉넓이가 사 파이 알 제곱입니다. 이것도 수학적인 증명이 아니라 관찰의 결과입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귤 껍질 있죠? 귤 껍질. 귤을 껍질을 잘 까. 아니면 사과라던가. 껍질을 잘 벗겨가지고 그 껍질 자체가 옆넓이잖아. 겉넓이나 겉넓이. 그쵸? 겉에 있는 껍질들을 싹 깎아낸 거니까 그 껍질들의 면적이 곧 이 구의 겉넓이가 될 거야. 그것들을 이쁘게 잘 모아두면 말이지, 요 놈의 반지름이 R이라고 했을 때, 요 구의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반지름이 R짜리인 두 개의 원, 이게 평면도형인 거지, 평면도형. 어, 두 개, 반지름이 R짜리인 원 두 개를 채울 수 있어. 그 껍질들을 잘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뺑뺑뺑 차곡차곡 쌓으면 이 구의 껍데기들이 요 원 두 개를 꽉 채워요. 그럼 요거 하나당 넓이가 이 파이 알이잖아? 그럼 파이 알 제곱이죠? 파이 알 제곱. 여기도 넓이가 파이 알 제곱이죠? 요거 두 개 채운다며. 그쵸? 요거 두 개 채운다며. 요거 두 개 채운, 아, 쏘리. 어, 반지름이 R짜리인 거, 아, 네 개를 채우는군요. 네 개. 네 개를 채웁니다. 이렇게. 반지름 R짜리인 걸 네 개를 채워요. 가득가득. 껍데기가. 자, 그래서 결국 요 껍데기의 면적은 R짜리 원 네 개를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사 파이 알 제곱과 같습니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어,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기억해 둘 게 뭐야? 기둥은 밑면적에다가 높이를 곱하면 부피입니다. 뿔의 부피는 거기다가 기본적으로 삼분의 일을 갖다 곱해주는 거야. 그 다음 구의 부피는 외워야 돼요. 삼분의 사 파이 알 삼승. 자, 그 다음에 이제 겉넓이. 겉넓이는 이놈이나 저놈이나 할 것 없이 전부 다 공기에 접촉하는 모든 부분을 다 더해주면 돼요. 기둥 같은 경우는 윗뚜껑, 아랫뚜껑 두 개, 윗뚜껑, 아랫뚜껑 두 개, 옆면들 돌아가면서 다 더해주면 돼요. 원기둥도 마찬가지입니다. 윗뚜껑, 아랫뚜껑 두 개에 옆면적을 더해주면 됩니다. 뿔도 마찬가지야. 뿔 같은 경우는 밑면적이 하나니까 밑면적 하나에 모든 옆면들을 다 더해주면 돼요. 특히 원뿔 같은 경우는 옆면 하나에 밑면 하나, 달랑 두 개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요 두 개의 면적을 더해주면 겉넓이가 됩니다. 구는 겉넓이가 사 파이 알 제곱이라고 했어요. 됐죠? 자, 기본적으로 외울 만한 공식은 뭐 별 그다지 없습니다. 요 두 개는 반드시 외워야 되겠지. 이 두 개는 완전히 새롭게 나온 거기 때문에 새롭게 나왔죠. 이제 처음 배우는 거지, 요거는. 그러니까 요거는 공식을 반드시 외워야 되겠고, 나머지는 그냥 개괄적인 내용만 알면 되겠어요. 됐나요? 다음 시간에는 원뿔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하겠습니다.